안녕하세요. 디엔드성형외과의 박상은입니다. 코 수술을 하고 났을 때 부작용에 대해서 우리가 걱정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초기 우리가 수술한 직후에 좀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 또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하고, 또 수술을 하고 나서 6개월 정도 지난 다음부터 또 좀 주의해서 봐야 될 부분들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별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염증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염증 같은 경우는 6개월 이전과 그 다음에 6개월 이후로 사실은 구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초기 수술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전, 한 달 이내에 보통은 요 비주라고 하는 부분 쪽에 생기는 염증이 사실은 제일 흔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상처 있는 부분, 절개선이 있는 부분 쪽에서부터 균이 들어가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을 보통 얘기를 하고요. 보통 2주 정도 전후로 해서 10일이나 뭐 짧게는 일주일, 뭐 길게는 2주, 3주 정도 안에 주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경우에는 특히 유의 깊게 관찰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요 비주 부분이 얼마나 빨간지 또 얼마나 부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보통 이제 염증으로 이게 이어진다 싶을 경우들은 보통 이제 비주가 정말 이렇게 꼭 굉장히 심하게 붓는 느낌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너무 심한 정도까지 되면 사실 안에 이제 고름이나 이런 것까지 형성되는 경우들이 많기는 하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면 이제 염증 치료를 바로 받으셔야 될 거고, 보통은 이제 2주, 보통 한 달 정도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사실 비주 쪽에서 염증 생기는 경우들은 굉장히 줄어들게 돼요. 그런데 보통 3주, 그러니까 3개월 정도에서 4개월 정도 지났을 때 콧대 부분 쪽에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들도 간혹 있습니다. 특히 보형물이 들어가 있는 경우들 같은 경우는 3개월, 4개월 지나서도 염증 생기는 경우들이 간혹 있고, 특히 뭐 재수술의 경우라든지 원래 염증이 좀 같이 동반했던 경우들이라든지 하는 경우들은 또 그런 빈도가 좀 더 가능성이 높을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염증이 한번 있었던 분들은 좀 더 주의 깊게 관찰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구축 같은 경우는 보통 염증과 대부분 동반된 겁니다. 그래서 초기 염증이 없이 구축이 오는 경우들은 사실은 조금 다른 이유 때문에 코가 짧아지거나 그런 경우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뭐 그것은 정확한 구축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수 있고요. 그래서 보통 염증이 있는 후부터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시간이 가면서 코가 자꾸 들리는 느낌이 든다 라고 판단이 드시면 그때는 이제 구축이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은 이제 가장 수술을 하고 났을 때 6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 흔하게 생기는 것들은 피부가 얇아져 생기는 것들, 그래서 보통 이제 보형물이 비치는 느낌이 든다든지 아니면 피부 색깔이 조금 빨개진다든지 하얘진다든지 이런 피부가 변형이 오면서 생기는 것들이 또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고, 뭐 콧대가 원래 약간의 비대칭 같은 것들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일수록 또 보형물이 한쪽으로 틀어진다든지 하는 느낌들이 초반에는 붓기 때문에 잘 안 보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가 얇아지면 더 비치는 느낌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 같은 경우는 사실 제일 확실한 거는 눈에 보이는 거죠. 뭐 보이는 거에 따라서 색깔이 좀 보통 피부 색깔이 좀 빨개졌다가 하얘졌다거나 이런 것들이 반복된다든지 그러면 이제 피부가 얇아지는 부분들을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요. 대부분 이제 그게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서 명확하게 보형물 경계가 보인다든지 이제 비치는 느낌들이 난다고 하면 대부분은 이제 눈에 보이는 것처럼 대부분 피부가 많이 얇아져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딱히 뭐 수술을 하고 나서 미리 예측을 하거나 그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기보다는 주의 깊게 관찰을 하시면서 시기적으로 어떤 부분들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 그 부작용이 이제 맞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사실은 주의 깊게 판단을 해보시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